비둘기 한 마리가 새장 앞에서 두리번 살피기 시작한다. 이 녀석은 왼쪽에 비어있는 새장에서 태어난 녀석이다. 옆집에 아무도 없다는 것을 알고 바닥으로 내려와서는 자신이 태어난 집을 탐색해 보기로 한 것 같다. 이 녀석은 안으로 이리저리 살펴보고 자신이 여기서 태어난 것을 기억한 것일까? 호기심이 매우 많은 비둘기 새끼는 계속해서 집안을 살펴본다. 이 집이 마음에 드는지 매우 관심을 가지고 있는 행동으로 보인다. 어미 비둘기는 지금 베란다에서 놀고 있다. 새끼 비둘기는 아직도 둥지에 머물러 무엇을 생각하는지 알 수가 없다. 베란다에서 놀고 있던 아빠 비둘기가 새끼의 집에 들어가 본다. 아빠는 이 녀석 어디 갔지? 하는 것 같다. 다시 아빠 비둘기는 베란다로 날아간다. 이제 어미 비둘기들이 오지 않는 것을 확인하고 자신의 어린 시절의 둥지 안에 들어가 본다. 그때 새장 위에 아빠 비둘기가 나타났다. 어린 녀석은 둥지 위에 아빠 비둘기가 도착한 것을 알아차리고 도망갈 준비를 하는 것이다. 하지만 지금은 이 집에 아무도 오지 않는 것을 알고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본다. 아빠 비둘기의 소리가 들려도 못 들은 채 둥지에만 관심을 가지는 것 같다. 녀석은 둥지 안에서 빙빙 돌면서 이 둥지가 마음에 든다고 하는 것이다. 밖에서는 아빠 비둘기가 구애하는 소리를 내고 있다. 지금 행동을 보니 이 녀석이 사춘기가 지나서 성인이 되었다는 행동으로 보인다. 밖에서는 계속해서 수컷 비둘기의 구애하는 소리가 들린다. 그때 마침 수컷 비둘기와 암컷 비둘기의 짝짓기 하는 모습이 포착됐다. 이 녀석은 밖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관심이 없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